nylon TV 시청자 여러분, 둘, 셋! 안녕하세요, 엠블랙입니다!
오늘 촬영 컨셉은 19세부터 22세를 겨냥한 지바이게스를 저희가 좀 표현하고자 굉장히 좀 영한 느낌을 내봤는데요. 일단 저희 멤버 중 3명이 그 나이에 해당되지 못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씁쓸한 마음으로 촬영을 했는데 어떠세요? 그래도 나이에 해당되시는 분인데.
아, 근데 촬영을 하고 보니까 형들이 오히려 더 한 20살, 21살 같았어요.
네, 저희 엠블랙도 이제 곧 멋진 무대로 돌아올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엠블랙이었습니다. 둘, 셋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!